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살펴보실 건데요. 물론 초창기 당시에는 막 수십 배, 수백 배가 올라왔던 도지코인인데 지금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이 부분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렇지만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수백 프로의 급등 수익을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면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과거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도지코인이 상승했던 시기에 특별한 이슈가 있었죠. 이 이십일 년 당시에. 이때 당시에 이슈가 뭐였냐면 lockup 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세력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의도적인 펌핑을 시켰고요. 그러니까 펌핑을 시킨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결국에는 가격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도지코인으로 우리가 수익을 벌 수 있었던 첫 번째 케이스였고요. 이때 당시에 열다섯 배가량 올라갔었죠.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 바닥 구간으로 왔던 도지코인이 강세를 보이면서 한 차례 더 올라왔어요. 근데 이때는 lockup 이슈 때문에 올라온 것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점 대비로 하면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상승이 이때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lockup 일정이 있었던 건 아니고 밈코인 강세장이었습니다. 이때 한 차례. 그러니까 lockup 일정이 있을 때는 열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일반적인 상승 나올 때도 뭐 도지코인 굉장히 좋은 코인이죠. 다섯 배가량 수익이 또 나왔으니까. 그렇지만 과거부터 뭐 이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따져보자면 도지코인이 우리에게 수익 기회를 줬던 건 단 두 차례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중요한 지금 세 차례, 아, 마지막 상승이라고도 어찌 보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 마지막 상승, 그리고 수년 동안 최소 삼 년 이상 또 바닥권에서 기게 될 건데, 지금 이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시면 이, 삼 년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도지코인이 과거의 상승의 역할을 열다섯 배 상승을 일궈냈던 특별한 이슈였던 lockup 일정이 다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일정이 중요하냐? 일정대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차트가 소용이 없습니다. 브이씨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떠넘기면 제자리로 찾아오는 거예요. 도지코인이 지금 시가총액이 크니까 내려오는 속도가 느릴 뿐이지 다른 알트코인들, lockup 해제 코인들 보면 살벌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 사례를 한번 lockup 일정이 있었으니까 살펴보고 도지코인 일정을 말씀드릴 건데요. 과거에 솔레이어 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천 원 이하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천 원 이하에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느닷없는 급등을 통해서 폭발적인 랠리가 나왔다라는 것이고, 저는 lockup 풀리기 일주일 전인 사월 이십육일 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도 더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욕심을 부리고 제가 매도드렸던 lockup 풀리기 일주일 전에 일정에 맞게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냐면 사천팔백 원 가까이 하던 가격이 삼 일 만에 이천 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라는 것이고, 지금 벌어놨던 돈을 다 토해냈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왜 안 팔아셨냐고 제가 물어본 적도 있어요. 왜 물어보니까 긍정적인 뉴스가 너무나도 쏟아져 나와서 더 갈 줄 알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차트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뉴스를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일정대로만 매매를 하셔야 되고, 당연히 긍정적인 뉴스는 쏟아낼 수밖에 없는 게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데 악재 뉴스를 내보내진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패턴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욕심만 버리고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 매도하면은 우리가 그토록 바랬던 비교적 고점에서 안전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을 잘 참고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솔레이어는 시총이 낮으니까 어떻게 해요? 일정이 끝나니까 그냥 하루 이틀 만에 수백 프로 급락이 나왔죠. 도지는 뭐 이 수준은 아닙니다. 시총이 높기 때문에 난이도 자체는 좀 낮은 편이고요. 근데 급등 수익은 또 뛰어나게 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과거에 제가 솔레이어 대응 자료집 통해서 lockup 일정 드렸었는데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이, 삼 페이지 lockup 일정 적어놨고 마지막 lockup 일정 전에만 매도해 주시면 돼요. 엄청 간단하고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도록 적어놨으니까 이번 한 번만큼은 차트로 매매하지 마시고요. 일정대로 한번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존과 똑같아요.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 도와드릴 건데 공일공 삼공이이 사구팔공으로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공일공 삼공이이 사구팔공입니다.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 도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대응 자료집대로 한번 잘 따라와 보시고 이번 기회에 많은 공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 핵심 lockup 해제 코인 탑쓰리를 공개를 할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지금 lockup 해제 코인들 가운데서도 가장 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강력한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 lockup 해제 코인 탑쓰리를 공개하도록 할 건데, 오늘 제가 소름 돋는 내부 자료를 보고 바로 영상을 좀 찍게 되는데, lockup 해제가 이렇게 가까워지면 고래들이 뭘 하는지 궁금하시죠? 아, 이번에 나온 자료를 보면 단순 매집이 아니라 거래소 간 물량 세탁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문건이 유출이 됐습니다. 실제로 내부 보고서에 이러한 문구가 나왔는데 이 문구가 뭐냐면요. lockup 해제 직전에 세력들이 자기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여러 거래소에 나눠서 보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여러 거래소로 이동을 하는지 그에 대한 이유도 나와 있었는데, 추적 회피, 아, 즉 다시 말해서 고래 지갑을 식별하는 작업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한 거래소가 아닌 여러 거래소로 나눠 보낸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패턴은 옛날에 앱토스나 수이에서도 보였었죠. 폭등하기 직전에 이러한 그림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실제로 기사 링크를 조금 살펴보시면 어떤 코인인지는 제가 좀 가려놨지만 오늘 공개를 할 겁니다. 고래 지갑들이 보유 물량을 싱가포르, 홍콩, 두바이 거래소로 분산 이동한 정황이 포착됐다. 가격 부양을 위한 공급 조절로 해석이 된다. 이러한 기사도 났었고, 데이터 분석업체에 따르면 삼십 일 전 시점부터 고래들 물량이 여러 지갑과 거래소로 이동시키는 패턴이 발견됐다. 아, 수이랑 앱토스랑 유사하다라고 나와 있죠. 이러한 부분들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실 공공연한 사실이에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가 또 나왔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에. 지금 엑스알피도 대규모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일부러 펌핑을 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사례가 실제로도 일어났었죠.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 나오기 시작하면 늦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lockup 해제 전에 공략을 하셔야 돼요. lockup 해제 전에 공략을 하셔야 삼백 퍼센트 내지 많게는 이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갖고 있는 여러 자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지금 이 자료에 보시면 공급량의 십팔 퍼센트가 lockup 해제된다라는 말인데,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한국말로 다 바꿔놨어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한국말로 다 바꿔놨고, 이러한 코인들 여러 보고서들 가운데 가장 크게 상승이 나올 탑쓰리를 제가 꼽았다라는 것이고요. 보고서 원본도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고, 제가 왜 이렇게 모든 것을 지금 다 드리고 있냐면, 제가 지금 확보한 게 거래소 이동 경로가 있고요. 그리고 lockup 해제 스케줄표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외국인들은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뭐 물론 돈도 지불하고 봐야 되는 자료긴 한데요. 비교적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돈을 지불하고 사고자 하더라도 어디서 파는지조차 모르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사봤고요. 제가 산 자료 중에 핵심이 될, 그러니까 쓰레기 자료들도 많습니다. 돈 주고 샀지만 쓰레기 자료들도 많은데, 그 중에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크게 올라갈 탑쓰리를 꼽아온 것이고, 이 부분 우리 국내 투자자들도 해외 투자자들 서학 개미들한테 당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저희가 이러한 정보들을 꼭 똘똘 뭉쳐서 외국인들한테 돈 뺏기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겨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 사람으로서 저만 잘 돼서 뭐합니까? 다 같이 일단 자료들은 공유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자료들은 다 공유를 드릴 거고, 구독만 대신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공이이 사구팔공으로 상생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상생하는 차원에서 자료는 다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한글로 해석까지 번역까지 다 해놨으니까 수급이라고 생각하시고 구독만 한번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삼공이이 사구팔공으로 상생이라고 남겨주시면 lockup 자료뿐만 아니라 거래소 간 물량 이동, 제가 정리해놓은 피디에프 파일, 실제 이동 내역과 대응 전략까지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공부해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